자, 오늘의 랜덤 챌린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입장하기. 자, 만코인 모아오기 퀘스트 시작을 해봅시다. 아, 뭐야 이거! 체력 감소 속도 십 퍼센트 느림! 이러면 주자가 하나가 늘어나는 마술 볼 수 있습니다. 이거 원래 체감 칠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로 버프 먹었네요. 바로 가자, 레전 버프! 일 번 레전 버프 스타트. 또 누구야? 뭔데? 사실 좀 알고 있긴 했어요. 어. 뜨면 거의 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아보카도야. 우유가 넘어지면 세로로 우유! 크하하! 내려! 아우, 분검레요. 도움은 안 되겠죠? 십 퍼센트 느림. 레전 버프 스타트. 쿠키들 체력이 보통 삼백이니까 삼십씩 늘어난다고 보면 되거든요. 삼십씩 늘어나고 부활 펫이나 이제 체력 관련 펫이면 약간씩 더 늘어나는. 레전드 부활이랑 비교하면 옛날엔 레전드 부활이 훨씬 좋았는데 지금은 뭐 비슷하죠? 어? 체감 메타 한번 해볼까요, 이번 판? 연금술사가 건네주는 버프에 체력 감소 속도 느리게 하는 그 버프도 있어서 물약이를 한번 뽑아볼까? 물약일? 지금 아니면 거의 뽑을 일 없긴 해. 평타는 못 쳤네요. 십오 등이 평타는 확실히 아니야. 이거 평타 칠 거면 십 등까지 가야 돼. 바로 이 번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 버프 아니면 민초? 까비 까비. 곰젤리 파티 효과 지속시간 이십오 퍼센트 추가 난초? 어림도 없지. 상남자 특 reroll함! 아, 아, 딱. 제가 마지막 reroll 안 쓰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답니다. 어, 조합 보너스 보물 있으니까 마카롱이나 하자. 요구르트한데 일, 이, 삼은 그래도 삼 reroll 꽉꽉 써야지. 돈 버는 버프 나온 것도 아니고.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뭐냐면 첫 번째 퀘스트를 이 번 주자까지 못 깼다 이러면 스타트가 좀 남들보다 한 삼백 미터 뒤처진 상태로 시작하는 거나 마찬가지거든요. 일 번 주자 맛있게 스타트한 거 치고 이 번은 좀 쉬어가는 타이밍. 삼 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제발 치케 하나쯤 나올 때 됐다. 락스탄 왜 이렇게 잘 나와? 굴려. 쿠키들 상태가 영. 마지막 reroll까지. 와, 분검 폭죽 이거 맛있는데 하필 이거 진지하게 에픽 버프 두 개 챙겨서 가는 선택 나쁘지 않아. 딸기를 골랐을 때 나오는 이벤트 믿는다! 이건 양옆에가 버프도 없는 상태에서 지금 마카롱으로 연속으로 고르기가 애매하죠? 딸기맛 쿠키를 고르면 나오는 이벤트입니다. 이거 너무 오랜만에 뽑네. 아무거나 누르면 무작위 에픽 등급 버프를 획득을 합니다. 제발 코인 버는, 아, 보호막, 보호막이 있을 시 모든 젤리 점수 만 천 점 증가. 보호막을 빨리 찾아야겠네요. 일단 분홍곰 젤리 폭죽도 뽑았어요, 같이. 에픽 버프 중에서 저 폭죽 버프가 점수가 꽤 잘 벌리는 버프라 있으면 집으시는 게 좋습니다. 에픽 핵심. 무난하게 점수 진짜 잘 뽑히지. 지금 보호막도 찾아야 되고 돈 버는 것도 찾아야 되고 그냥 찾을 게 너무 많아. 지금 정신 나갈 것 같아. 다음 주자 체감 챙기고 치즈케이크 나온 다음에 십만 코인을 체감 쫙 땡긴 치케로 한 번에 버는 거야.
대물약 딸기가 먹었지만 저는 괜찮아요. 왜? 딸기가 산호초를 들고 있기 때문에 대물약 먹은 만큼 산호초가 돈을 더 벌겠죠? 야, 정말 히트다. 산호초 없었으면 삼 번 주자에도 첫 번째 퀘스트 못, 깼, 못 깼을 테니까 마지막 reroll에서 이 정도면 평타 쳐줄까요? 저희? 딸기가 이 정도를? 어? 이 정도 점수를? 어? 이 정도 코인을? 어? 사 번 주자 뽑으러. 물약 일, 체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줌. 체감 메타로 한번 가보자. 체력 감소 오 퍼센트 느림 버프 획득을 해줍니다. 체감 그럼 십오 퍼센트 느림인가? 치케야 그만하고 나와. 나 힘들어. 민초야 코폭 지금 필요가 없는데. 치케야 제발. 민초야 의적캠이라도. 체감 십오 퍼센트에 의적 바람이도 체력 감소 속도 십 퍼센트 느려짐이 있긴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탈출하면 과연 미래가 있을까 우리에게? 도망친 곳에 낙원은 없다. 상남자 특 리롤함 굴려! 그냥 없다. 그냥 낙원은 없다. 사이보그를 일단 갑시다. 어? 생각해보니까 첫 번째 주자에서 아보카도가 분홍곰 젤리 점수 증가 버프 줬잖아요. 그리고 마침 폭죽 터지는 것도 분홍곰 젤리 폭죽이기 때문에 뭔가 시너지가 난다. 방금 뽑은 저 코인꽃 젤, 코인꽃 생성 저것도 나중에 이제 보호막 뽑고서 모든 젤리 점수 증가 뽑았을 때 젤리 계속 꾸준히 생성해주니까 나쁘지 않을 수 있겠죠. 살려줘. 일 번 주자 너무 맛있게 시작한 거 치고 나 너무 고통받으면서 달리는, 달리고 있네 지금. 돈 내놔 돈! 그래도 다음 주자까지 치즈케이크 나오면 모든 퀘스트 한 번에 깨져서 아직 괜찮아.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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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지금까지 솔직히 버프 상태 보면 돈이 안 모일 뿐 상타야. 돈만 챙겨주면 최상타가 된다는 뜻이죠. 다음 주자 치즈케이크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지금 조건부가 너무 많네. 근데 보호막도 뽑아야 되고 치즈케이크도 뽑아야 되고. 오, 이십칠 등이야. 딸기픽이 의외로 좋았어요. 약 파는 거 아닙니다. 딸기픽이 그 에픽 분곰에 산호초까지 들려. 아우 야, 슬라이드 키를 딴 걸 눌렀어. 빨리 그 치즈케이크 데려와. <laughs> 민초면 더 좋고. 많은 거 바라지 않을게. 보호막 버프를 들고 있는 치즈케이크를 줘. 예, 진짜 욕심 싹 버리고 그것만 딱 띄워줘라. 아, 그리고 레전 버프로 그 보호막 모든 젤리도 하나 딱 그것만 해줘라. 지금 욕심의 기준이 너무 높은 거 아니냐고요? 이 번부터 사 번까지 이 라인업으로 뽑아보세요. 요 정도 나오면 평타라니까? 그리고 앞에 두 판 달린 거 치즈케이크 코빼기도 안 보인 거 생각하면 지금 그냥 나와야 돼. 다음번에는 나와야만 한다. 막변은 깔끔하게 하는데 대물약 앞에서 죽겠는데? 아, 대물약을 먹었네? 먹어도 딱히 의미는 없, 없는데 지금. 좋아요. 이십육 등. 오 번 바로 뽑으러 가봅시다. 레전더리 말고 <laughs> 치즈케이크 굴려. 치케야. 아니야, 저금통 안돼. 치케야? 민초야. 제발 치케야. 아, 은하꽃 생성 두 개가 중첩이 될까요? 일단 일회용 보호막도 있으니까 엠버슈가로 갑시다. 쿠키도 이 중에서 가장 낫네.
오, 아니 좀 잘 나오는데? 은하꽃 한 다섯 개 뽑으면 그냥 은하꽃 무한, 무한 복사에다가 지금 은하꽃 점수 추가 십만 점 들어가는 거 아니야? 괜찮은데? 자력만 있으면 좀 깔끔하겠는데? 보호막이 있어서 지금 모든 젤리 만 천 점 추가도 받고 있어요. 아니 그래서 이만 원 혹시 못 모으니? 이만 원만 모여도 지금 너무 행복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근데 버프는 좀 점점 진짜 야무, 야무져. 아직까지 민초치킨 나오면 상타야. 아직. 다음 주자 때 민초치킨 안 나오면 평타. 그 다음에도 안 나오면 바로 핫타치로 바뀔 예정인데 지금. 바락 점프 이십일 등 육 번 뽑으러 가봅시다. 근데 이제 진짜 나올 때 됐어. 치케. 치케? 민초? 그만해 얘들아. 야, 세 개째, 세 개째, 세 개째. 아니 은하꽃 삼중첩 가자. 맛있다. 보호막 또 있죠? 은하꽃 발동 세 배, 점수 세 배. 오, 뭐야. <laughs> 이번에 모일 것 같은데요, 돈? 이번에 이만 원 모으고 지금 이 은하꽃에 모든 코인 점수 증가를 붙여주는 거예요. 에픽 버프로 자력 나도 쓸만하겠네. 아니 돈을 지금 은하꽃으로 벌고 있어. <laughs> 이게 돈 되게 찔끔 주거든요. 그래서 돈보다는 사실상 점수 버는 용도의 버프인데 진짜 그 찔끔을 세 배로 먹으니까 <laughs> 보이긴 하네. 놀랍게도 등수도 올라가는 중. 젤리꽃 크리스탈 항아리까지 들어가가지고 지금 꽃이 두 배로 소환. 아, 아 사소하죠? 발악 점프! 콩 부활 한번 해주고 물약까지 먹어줍니다. 발악 점프! 음, 보호막이었으면 됐을, 됐을 수도 있겠는데 일단 다시 하자. 발악을 한번 잘 뛰어봅시다. 발악 점프! 부활해주고 물약 먹고 발악 점프! 아, 까비. 안 되면 안 되겠다. 칠 번 뽑으러 가봅시다. 이만 원 모았다. 여기서 무작위 에픽 버프 두 개 뽑아서 코인 점수 증가 나오면 우승. 물약 삼! 아, 맞. 요거는 괜찮은데 왕곰젤리는 진짜 꽝. 은하꽃 더 찾아. 야, 치킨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냐? 은하꽃 그만해. 크리스탈 reroll 가자. 제발 좀 제발. 보호막이다. 키가 참 그렇네요. 말차보다 보호막이라도. 보호막 나왔을 때 집어야지. 보호막 보물을 이미 다 써버려서 버프 나올 때 무조건 집어야지. 근데 아몬드가 의외로 자력 달린 상태로 멀리 달리니까 그냥 달리면서 나오는 은하꽃 싹 다 챙기면서 가니까 점수가 나쁘지 않아. 지금 버프를 못 집은 게 아니죠. 요때 능력 발동되고 꽤 길게 달려가지고 은하꽃 자력으로 다 먹으니까 이게 좀 괜찮은 듯? 모든 젤리 점수 증가도 있죠. 와, 대물약 딱 먹는 것도 좋다. 아니 체감 이거 맛돌이네. 마지막 능력까지. 아, 보호막 진짜 잘 집었죠. 발악 점프. 오억 사천사백만 점 나와줍니다. 팔 번 뽑으러 아, 봅시다. 아, 얘도 멀리 멀리 가긴 멀리 가는데 얘도 아니야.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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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끝까지 안 나와. 어? 바다요정 좋긴 좋아요. 그냥 썩곰 일 퍼센트 감수한다는 마인드로 바다요정 가서 은하꽃으로 점수 좀 벌어야겠는데? 이거 이제부터는 민초 치케 포기하고 갈게요. 지금 얘는 뽑아야 돼. 얘가 지금 거의 베스트예요. 얘나 불정. 불안한 게 하나 있다면 썩곰 일 퍼센트? 모든 젤리랑도 바다요정 시너지 괜찮죠? 체력 진짜 안 달죠 지금? 체감 십오 퍼센트. 오케이, 능력 발동. 은하꽃 계속 터지면서 점수 복사. 사억 돌파! 나오면 나올수록 제곱으로 강해지는 은하꽃의 힘이다. 십일 등. 광속질주 속도 증가도 오 퍼센트 있긴 있었죠? 바이오한테. 세 번째랑 네 번째 퀘스트를 못 깼는데 점수가 꽤나 잘 벌리고 있어. 아이고, 팔 등. 구 번 뽑으러 가봅시다. 아, 그만해라 얘들아. 아니, 은하꽃으로 만 오천 원 돈 버는 게 씨. 자력이 있는 락스타. 음, 나가. 은하꽃 하나 더! 오른쪽 전기장어. 아, 그래, 그거다. 은하꽃 사배록. 마지막 주자 부정까지 나와버리면 할만한데요? 혹시 여기서 만약 삼만 원까지 모여진다면 어떻게 될까? 아, 근데 와씨, 은하꽃 하! 아, 자력이 없어서 이걸 다 못 먹네? 아, 근데 돈은 못 모으겠, 못 모으겠다. 육 등 육, 아, 안 돼! 은하꽃 조금이라도 더 먹으려다가 실수했네. 삼 등까지? 최후의 질주. 아, 최후의 질주 할 땐 은하꽃 안 나오네. 다시. 와, 우억 구천. 일 번 주자 은하꽃 나오면 집을만도 한데? 은하꽃 한 다섯 개 뽑고 자력 하나만 딱 챙기면 우승! 물론 안 나옵니다. 다섯 개. 어, 하지 마세요. 은하꽃 확률 높은 편 아닙니다. 이거 한 판 달릴 때 많이 나와도 한 두 개 나오는 버프인데 이번 판이 정말 은하꽃만 나왔어. 이유는 모르겠는데 그게 이렇게 모이니까 그냥 미쳐 날뛴다. 오야, 이번에도 씨 은하꽃 조금 더 챙기려다가 깨질 뻔했네. 아, 그대로 삼 등. 점수 오백 오르긴 했네요. 십 번 주자 뽑으러 가봅시다. 은하꽃 불정? 혹시? 어? 불정? 자석 로봇 달빛 술사면 이거 해야겠는데? 고대화 상태에서 슈퍼자력 이건 필요 없는데 은하꽃을 잘 먹어. 그리고 자석 로봇까지 있어. 모든 젤리 점수 증가. 엔진, 엔진도 있어. 마지막 마무리로 가자! 달빛 술사 우승 할 수 있나? 자석 로봇이 일단 호감이야. 게임 속도 빨라지는 건 좀 변수네. 게임 속도 한 번에 이십 퍼센트 빨라진 거라 엔진 십 퍼센트에 페널티 십 퍼센트라 약간 적응이 안 되긴 해 지금. 좋아, 가자 가자 가자. 이억 돌파, 이억 돌파, 이억 돌파, 이억 돌파. 와씨, 삼억 돌파. 퀘스트를 안 깨고 이기는 유일한 방법. 해답은 은하꽃에 있었다. 자, 삼 등. 아, 일 등 좀 빡센데? 제발 붙어있어라 둘. 마지막 능력 발동. 아, 파일럿! 제발. 고물. 파락 점프. 와, 오백 차이. 일단은 칠억 사천만 점. 다시 이악 물고 챙겨 젤리.
오케이. 아, 근데 이 운빨 보정 약간 있어가지고 점수 차이 오백까지 날려나? 제발 키 큰 꽃들 많이 생성해줘. 일 등 하라고 파일럿 뽑았잖아 저 사람이. 절대 지면 안 돼. 오케이! 우승! 진짜 맨 마지막 판 이악 물고 젤리 챙겨 먹었다. 이벤트 세 번째랑 네 번째 안 깨고 일 등 달성했습니다. 요때 아몬드 너무 잘 뽑았다. 이 딸기도 <laughs> 너무 잘 뽑았어. 이거 딸기에서 보호막 그 모든 젤리 점수 증가 나와서 이게 핵심이었죠. 은하꽃 코인 생성 네 개와 체감 버프 뽑으면 생기는 일. 달리기 완료. 중첩 되게 맞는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아, 그리고 맨 마지막에 그 이등님 좋았습니다. <laughs> Good good. 마지막에 달빛술사 나온 것도 레전드네. 달빛술사 보물, 아니 진짜 달빛술사 아니라 그 어떤 쿠키였어도 안 됐을 텐데 보물 세팅 자석 로봇 엔진 이렇게 들고 와서 진짜 기적적으로 이겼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일 번 체감 버프 그리고 사 은하꽃 메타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뿔바!